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광물이 부족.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대군주를. 응. 더 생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널려 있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수로 변이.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래, 잘 지켜봐.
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네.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이씨고. 네. 라자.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뭔일 있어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무슨 일이죠? 네. 알겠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마무시한데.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시키면 해야죠. 그렇게 하죠.
홍조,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고 즐길 준비가 되었다.
아주 창조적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 아, 예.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보스로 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은폐 유닛이라. 아주 영리하고.
어쩔, 그건 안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탐지를 개시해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예, 예, 대장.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좋아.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가서 도와줘.
계속하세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변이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자, 내 자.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좋아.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잘 들린다.
광물이 모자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계속해라. 끝이 보인다.
적이 우릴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적과 마주쳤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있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 병력이 psionic 힘으로 자신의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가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건설 로봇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망각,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을 보호한다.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자, 내 자랑스러운 자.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제가 승리했습니다. 그대들의 지원이 효과가 있었군요. 그 전술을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직접 도전할 날을 대비해.